맞은 사람도 보세요. 저 스킬 하나 알려줄게요. 자, 얘는 피큐를 다 거쳐야 되지, 맞지? 그럼 일단 요렇게 가야 돼, 무조건. 요렇게. 괜찮니? 자, 그 다음에 얘는 요렇게 가야 돼요. 요렇게. 그리고 요, 여기서 이 길을 무조건 지나야 됩니다. 맞습니까? 자, 요렇게 지나야 돼요. Q를 지나야 되니까. 맞습니까? 그리고 요거. 요거야. 그러면 요거 곱하기 요거 곱하기 일 곱하기 요거네. 피큐를 무조건 지나려면. 이해됐습니까? 그리고 여러분들 얘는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하죠. 맞죠? 그래서 이거 문제 빨리 풀려고 하는 애들 이걸 외워버려. 이런 모양을 외워버려. 이게 몇 개인지. 이걸 언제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뭐 오 factorial, 삼 팩, 이 팩 이렇게 계산 안 한다. 잘하는 애들은. 자, 잘 봐. 총 다섯 개 있지. 맞지? 맞습니까? 근데 얘는 또 중복 순열, 아, 중복 조합, 조합 이런 걸로 저기 뭐야 할 수 있잖아. 설명이 가능하잖아. 맞지? 그래서 이걸 외워버린다니까 이거를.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? 자, 얘는 뭐가 되냐? 오 씨 이가 될 거예요. 얘가 오 씨 삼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오 씨 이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이 열 개 이렇게 외워버린다고. 그리고 얘는 같은 거 세 개 중에 두 개 이렇게 하니까 삼 이렇게. 그럼 여기 같은 길 가는 거 일 하나. 그럼 얘 네 개에 같은 거 세 개 있으니까 사 이렇게 이렇게 빨리빨리 푼다고. 나누기 해가지고. 그럼 얘는 삼십, 삼, 사, 십이, 백이십 끝났어. 이렇게. 요 정도 속도로 푼다니까 잘하는 애들. 이렇게 가야 돼. 이거 맞춘 사람도 이렇게 풀어야 돼. 이 정도 속도로 가야 된다. 무조건 맞추라고 주는 문제야 이거는. 자.